어제 제 단골 손님이 응급실에 실려갔습니다. 혈압약 먹고 이것 드셨다가요. 여러분도 매일 드시는 거예요. 삼십 년간 약국 운영하시는 김약사가 경고하네요. 오늘 꼭 알려드려야겠어요. 첫 번째, 자몽입니다. 자몽에 있는 푸라노쿠마린이 혈압약 분해를 막아요. 약이 과다 흡수돼요. 혈압이 육십까지 떨어집니다. 자몽 주스 한 잔이면 충분해요. 목숨 걸고 드시겠습니까? 두 번째, 매일 드시는 바나나. 스피로놀락톤 계열 혈압약 드시면 바나나는 독입니다. 칼륨이 체내에 쌓여서 심장 리듬이 엉망이 돼요. 약 봉투 확인하세요. 이 성분 있으면 바나나 금지. 세 번째, 비싼 홍삼. 자녀분들이 사주시죠? 근데 혈압을 올려요. 아침에 혈압약 먹고 점심에 홍삼 먹으면 약이 무용지물입니다. 효도가 아니라 독이 됩니다. 네 번째, 소주 한 잔. 혈압약은 간에서 분해됩니다. 술도 간에서 분해됩니다. 둘이 만나면 간이 못 견뎌요. 혈압약 드시는 날은 술은 한 방울도 안 됩니다. 마지막, 국물 음식. 아침에 된장국 드시죠? 나트륨이 혈압약 효과를 완전히 상쇄시킵니다. 국은 건더기만, 김치는 물에 한번 씻어서 이것만 지켜도 약 효과 두 배. 정리합니다. 자몽, 바나나, 홍삼, 술, 국물. 이 영상 꼭 저장하세요. 언제 필요할지 모릅니다. 생각나는 사람 있으면 영상을 두 번 눌러주세요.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.